안녕하세요. 9월 10일 갈라디아서 4장 21절로 31절 말씀, 자유의 자녀가 되게 하는 복음입니다. 바울 사도께서는 아브라함의 혈통을 둘로 나누고 있습니다. 문자적이며 육체적인 거짓 혈통이 하나요. 또 의미적이고 영적인 참 혈통이 다른 하나입니다. 이것은 비유입니다. 율법을 따르는 자들과 그 정반대라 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따르는 자들, 그들은 너무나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마치 빛과 어두움이 다른 것처럼, 또 진리와 비진리가 나뉘듯 그렇게 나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 구체적으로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21절입니다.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느냐. 오늘 시작되는 이 첫 21절은 거센 질책입니다. 율법 아래에 있기 원하는 자들아, 내게 말해라. 율법을 듣지 못했느냐? 이것은 갈라디아 성도들의 어리석음을 꾸짖으시는 것이죠. 저들이 거짓 선생들에게 속았습니다. 율법을 통한 정죄 아래 스스로 걸어 들어가고 있는 것이죠. 왜 율법이 구원의 조건이 될 수 없는지 그것을 설명해 오시던 사도께서는 율법의 내용, 곧 구약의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음의 참 전파자와 거짓 전파자를 구별하도록 교훈하시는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이 구약의 내용으로 그들을 율법의 조문에 가두려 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그 구약의 성경의 내용을 비유로 들어서 그들의 주장이 허구인 것을 밝히시려는 것이죠. 갈라디아 성도들은 그들을 또한 어떻게 대해야 할지도 설명하십니다. 22절, 23절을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유대인들이 가장 크게 자랑하고 있는 것은 그들의 선조이며 유대민족의 설립자인 아브라함의 직계 자손이라는 것을 늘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과 하나님께서 맺은 언약은 신적인 언약이기에 유대인들 자신은 영원히 신성 불가침으로 안전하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 신약의 세례 요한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으십니다. 또한 예수께서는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할 것이거늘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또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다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이렇게 말씀하신 바 있으십니다. 아브라함의 참된 자손은 육적 자손이 아니라 영적 자손입니다. 아브라함의 참된 자녀는 완벽한 유대 혈통을 가진 사람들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믿었던 것처럼 믿는 사람이요, 아브라함이 순종했던 것처럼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여종에게 육체를 따라 난 이스마엘과 육체적으로 낳을 수 없는 지경이었지만 믿음으로 낳게 된 아들 이삭에게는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서로 다른 어머니에게서 낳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마엘의 어머니는 하갈이요, 아브라함의 종이었습니다. 이삭의 어머니는 사라요, 자유인으로 아브라함의 아내였습니다. 종과 자유인의 차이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차이는 출생에 있어서 이스마엘은 철저히 생물학적 과정을 통해서 탄생한 것이죠. 그러나 이삭은 믿음으로 태어났습니다. 창세기에는 사라가 자신이 나이가 많아 탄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앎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미쁘시다라는 것은 신실하다는 것이요. 특별히 오늘 갈라디아서 중요한 것은 약속하신입니다. 이는 약속하신 이를 신실하신 줄 앎이라, 믿음으로 낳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마엘은 자연을 따라서 낳았지만 이삭은 자연에 반해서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개입으로 약속으로 태어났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차이를 사도께서는 비유, 곧 풍유, 알레고리라고 하죠. 그렇게 인식하신 것입니다. 24절에 이것은 비유니라고 말씀하기 시작하시죠.
24절로 27절을 읽겠습니다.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이 각기 다른 탄생은 비유입니다. 각기 다른 두 언약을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두 언약을 이해하지 않고 성경을 이해할 수 없죠. 이것은 구약과 신약입니다. 이것은 옛 언약과 새 언약입니다. 모세를 통해서 옛 언약을 세우셨다면 이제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언약을 세우신 것이죠. 시내산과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을 하갈과 연결시키십니다. 유대인에게는 예루살렘이 하갈과 연결되는 것은 아주 큰 모욕감을 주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지상이 아닌 하늘의 예루살렘과 연결시키십니다. 그녀는 그 자녀들과 함께 종노릇한다라고 선언하십니다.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만이, 그 위에 있는 예루살렘에 속한 자들만이 진정한 자유자들이라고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이사야서의 말씀을 인용하시죠. 기뻐하라. 한 번도 자녀를 낳은 적이 없는 불임 여인이여, 기쁨의 외침을 크게 외치라. 어머니의 고통을 한 번도 모르는 자여, 남편과 함께 사는 아내보다 버림받은 아내가 더 많은 자녀를 둘 것이기 때문이다. 쉽지 않은 인용이시죠. 이것은 이사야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었죠. 심판을 받아 남편에게 버림받은 잉태하지 못한 여자들로 비유하시는 것이죠. 그러나 회복된 후에, 그들이 포로에서 자유를 얻은 후에 그들은 앞으로 어느 때보다 많은 자녀를 둔 어머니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돌이킨 당신의 백성에게 이전보다 숫자적으로 더 많은 후손을 약속하시는 것이죠. 바울 사도께서는 이 약속이 기독교의 교회 성장에서 진정으로 일어났다라고 보는 것이죠. 영적으로 성취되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신약의 모든 교회에 속한 진실한 복음, 곧 율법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았음을 믿는 성도들은 모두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이것은 비유이지만 또한 진실입니다. 두 아들은 모두 아브라함의 아들들이지만 전혀 다른 것이죠. 표면적으로는 두 아들이 비슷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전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아버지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어머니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시내산과 지상의 예루살렘을 따라 하갈에게 태어났는지, 약속의 믿음으로 인해서 사라에게 태어났는지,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너희는 너희 어머니는 과연 누구이냐? 라고 바울 사도께서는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묻고 계신 것입니다. 28절 이하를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라면 우리는 혈통으로 아브라함을 잇는 자들이 아니라 영적으로 그 아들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날 때부터 그 아들이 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간섭하심으로 그 아들이 된 것이죠. 우리는 이삭과 같은 아들입니다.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대접받은 것 같이 우리 역시 하나님께 동일한 대접을 기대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러나 29절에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서 경험하게 되는 현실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세요. 29절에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처럼 우리도 박해를 이곳에서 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삭이 젖을 떼는 의식을 행할 때 이스마엘은 청년이었죠. 창세기에 보면 이스마엘은 자신의 어린 이복 동생 이삭을 조롱했습니다. 여기에 비유해서 우리도 동일하다고 하십니다. 참된 교회, 아브라함의 영적 후손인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핍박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핍박은 놀랍게도 언제나 우리와 관련 없는 낯선 세상 사람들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복 형제들, 종교적인 사람들, 명목상 교회에 의해서 우리가 핍박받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당시의 교회라 할 수 있는 같은 유대민족에게 환영은커녕 오히려 정죄를 받으시고 죽임당하십니다. 사도 바울의 그 맹렬한 반대자들, 그들은 전혀 문외한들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이요, 때로는 유대인에서 기독교인으로 개종했다라고 자부하는 자들입니다. 중세 교황제 아래서 핍박받았던 개신교도들, 우리 교회들, 이것은 역사적으로도 그런 것이죠. 그렇고 오늘날도 오히려 진실한 성도들이 기존의 체제와 엉뚱한 교회들로 인해 배척을 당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물으십니다. 이복 형제의 조롱을 견뎌야 했지만 정작 아브라함의 후사가 된 것은 이삭이었다라고 단언하시는 것이죠. 여종의 아들은 쫓겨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들도 한 민족을 이루지만 하나님의 유업, 상속을 받을 백성은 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이라고 창세기 21장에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영에 속한 자, 그리고 육에 속한 자, 그들이 전혀 다른 것입니다. 함께 상속, 유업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약속을 믿는 그리스도인들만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상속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로마서 8장 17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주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었으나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로 우리를 찾아오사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우리가 새 삶을, 새 언약을 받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오직 오늘도 그 믿음을 따라, 주신 믿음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한 자답게 하루의 삶 속에서 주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